저거 두 개만 증명을 하면 나머지 건 그냥 다 그 이런 방식으로 유도가 다 돼. 오케이? 그리고 이제 뭐 사인 코사인도 했으니까 이제 뭐도 할 거야 당연히. 탄젠트도 하겠지, 그지? 근데 탄젠트는 뭐 분의 뭐냐? 탄젠트는 뭐 분의 뭐야? 탄젠트. 그래, 코사인 분의 사인이잖아. 근데 내가 지금 코사인 사인 다 구해놓지 않았나? 그럼 이걸 뭐 하면 돼? 나누면 탄젠트 아니야. 두 개 나누면 탄젠트잖아, 그지? 공식을 이딴 식으로 외울 거냐? 아니야. 탄젠트는 탄젠트로 외워야 될 거 아니야. 맞아? 그래가지고 코사인분의 사인이 탄젠트니까 분모 분자를 얘로 나눌 거야, 얘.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로 나눌 거야. 오케이? 그러면 분수가 나오긴 할 텐데 이걸로 나눴다 그랬으니까 요거는 그냥 일 됐잖아, 그지? 일. 맞지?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그대로 밑에 여기 있다고 쳐봐.
탄젠트.
어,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 나오지? 괜찮아? 그래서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 이게 나오고, 마찬가지로 이걸 요렇게 나눴어. 이거 나눴어. 여기다가 매칭 되냐 이거? 나눴어. 그럼 코사인, 코사인 베타가 지워지고 어, 탄젠트 알파 남네. 탄젠트 알파. 맞아? 그 다음에 여기 더하기 있고, 더하기 어, 여기 탄젠트 베타가 되겠지. 어, 요렇게 해서 탄젠트 합공식이 또 나오는 거예요. 마이너스는 만약에 알파 빼기 베타였어. 그러면은 탄젠트 베타가 들어있는 요 부분만 또 부호가 바뀌겠지, 그지? 사사분면각이니까. 이렇게 해서 일 더하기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 분의 탄젠트 알파 빼기 탄젠트 베타. 어, 어, 요렇게 공식이 나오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난 이거 뭐 나도 아까, 아까 그런 거 마냥 무식하게 또 외웠어. 어떻게 외웠냐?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사인이니까 일단 분수라고 생각을 했고, 당연히 이렇게 했어. 일마 탄탄분의 탄더탄이라고 외웠어 나는. 그냥 앞 글자만 탄탄탄 이렇게 해가지고 외워버렸어. 근데 외우는 방식은 말이야, 응? 외우는 방식은
자기가 알아.
네가 알아서 하는 거야. 뭐 누가 알려준다고 그렇게 하는 거야. 그냥 쳐 외우는 거지 뭐 어떡할 거야. 어? 공식이고 외워야 되는데 이거 안 외우면 못 풀어, 문제를 아예 못 풀어. 그래서 본인 나름 좋은 주문 같은 거 있으면 나한테도 좀 알려주고. 알겠지? 근데 뭐 한만 봐도 나 모르겠더라고. 일마 탄탄분의 탄 더하기 탄. 더하기면 밑에가 빼기, 혹은 더하기면 위에가 더하기, 반대쪽은 반대. 이런 식으로 외웠어. 부호도. 오케이? 어. 자, 이게 덧셈 정리의 시작이야. 순식간에 공식 여섯 개가 스쳐 지나갔는데 겁나 기네. 인정하냐? 좀 길긴 기네. 짜증나네. 그지? 길어. 뭐 배울 거냐면 이제 배각의 공식이라는 거 배울 거야.
배각 공식. 그러니까 뭐냐면 사인의 이 알파 어, 이런 걸 어떻게 구할 거냐라는 생각이야. 근데 이것도 앞에 했던 걸로, 앞에 그냥 내가 보여줬던 걸로 그냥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알파면 여기 베타 자리에 뭐 넣으면 돼? 그래, 알파를 넣으면 될 거 아니냐고. 그러면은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사인 알파. 어, 앞뒤가 똑같네. 그지? 그럼 그냥 이거 뭐가 되겠어? 두 배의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가 되는 거야. 안 어렵지? 앞에 게 외워져 있다면 굳이 이건 외우지 않아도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겠네. 베타에 알파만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일단 요 여섯 개를 외우는 게 되게 중요해. 알겠어? 그럼 마찬가지인데 코사인 이 알파는 그럼 어떻게 될까? 코사인 여기다가 알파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럼 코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니까 제곱이 되네.
코사인 제곱.
그지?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사인 제곱 알파가 되는 거네. 그리고 제곱한 게 보이면 하나로 바꿀 수도 있다고 배웠잖아. 그래서 이거를 일 빼기 사인 제곱이라고 생각하면 일 빼기 이 사인 제곱 알파가 될 거고, 뒤에 거를 일 빼기 코사인 제곱으로 바라본다면 두 배의 코사인 제곱 알파 빼기 일이라는 식이 나올 거야. 그래서 코사인은 공식이 세 개인데 다 알고 있어야 돼. 오케이?
네.
잊고 하기 싫어? 들을수록 짜증나? 선택한 김에 그냥 해. 어쩔 거야, 어? 아, 족같아도 니네가 골랐는데 어떡할 거냐고, 이거. 이것도 해봐. 어떻게 될 거야? 일 빼기 탄젠트 제곱 알파분의 이 탄젠트 알파 이렇게 되겠지, 그지? 맞아? 공식에 넣은 거야. 야, 그럼 이게 배각 공식이라는 게 있으면 뭐도 있겠냐? 삼 배각, 뭐 사 배각, 오 배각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거는 외울 필요는 없어.
다 저런 식이에요?
어, 다 이런 식이야, 그냥. 아니, 뭐 삼 배각이면 씨발 그 알파 더하기 이 알파 해가지고 뭐 저기다 때려박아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어, 이렇게 하면 돼, 그냥. 쉬는 시간이지 또. 쓰잘데기 없이 쉬는 시간은 졸라 많이 오네. 내가 끌게. 쉬어라.